듣는 블로그 15번째. 정용준 단편집 가나 중 떠떠떠떠 리뷰. 황순원문학상 수상작 설릉산책의 수상소감이 너무나 감명 깊어서 말더듬는 이가 주인공이라는 소설을 일부러 찾아보았다. 수상소감은 어린 시절 말을 더듬었던 자신에 대한 이야기였는데 소설이 자신 언어의 부족함을 채워주었고 이렇게 상을 받은 게 앞으로 계속 써도 된다는 허락 같다고 말했다. 읽는데 눈물이 줄줄 날 만큼 감명 깊었다. 떠떠떠떠는 말더듬는 남성이 주인공이다. 우선 리뷰 먼저 하자면 일반적으로 남성의 시선에서 여자를 그리는 어김없는 감성과 표현들이 나를 약간 불편하게 했다. 자신을 모욕 주었던 어린 시절 여자 선생을 두고 자궁에 정자가 달라붙지 않아 평생을 수치심과 자격지심에 시달려야 했던 불행한 여인일 수도 있겠다라든지 발작을 하며 쓰러진 같은 반 여학생을 떠올리며 나는 지금도 명징하게 기억한다. 교실 바닥에 누워 몸을 뒤틀고 있는 여자아이의 붉은색 치마 사이로 보이던 눈부시게 하얗던 팬티, 그 흰색이 조금씩 젖으며 노랗게 변색되는 모습을. 같은 부분에서 말이다. 사실 여성이라면 다른 여성을 비난할 때 노처녀나 그런 부분을 트집 잡는 경우는 없다. 그것이 여자에게 흠결이라고 인식하지 않기 때문이다. 같은 여자로서. 또한 강렬한 기억으로 남아있는 같은 반 친구의 발작을 기억할 때에도 굳이 눈부시게 하얗던 팬티를 강조할 필요가 없다. 왜? 왜 굳이 자궁의 정자라느니 하는 비난과 하얀 팬티를 향한 탐욕이 들어가야 하는지. 단지 주인공이 미성숙한 소년이라서? 여성에게 어쩔 수 없이 성적으로 끌리는 남성이라서? 글쎄, 그냥 사회가 그런 것 같다. 섹스적 여성성은 생물학적 조건에 그치는데 남성의 시선에서는 여러 비유와 상징을 얹어낸다. 읽는 데에 불쾌함만 쌓일 뿐이다. 내가 무라카미 하루키의 소설에도 그렇게 말했지만 섹스 타령하는 것도 정도가 있단 말이다. 소설에 꼭 필요한 장치인가는 작가가 판단하는 몫이기도 하지만 독자가 판단하는 몫이기도 하다. 독자가 불편해하는 기류를 눈치채고 소설을 잘 완성해주면 좋으련만. 남성 입장에서 직설적인 표현이 완전히 잘못됐다고 질책하려는 건 아니다. 경우에 따라 그런 원초적인 묘사가 필요할 수도 있으니. 다만 작가 스스로 이 사회가 여성의 여성성에 얼마나 과한 의미를 부여하고 어떤 많은 상징을 강요했는지 고민한 뒤 그것에서 탈피하는 것이 조금 더 바람직하겠다는 게 내 의견이다.
정액과 하얀 팬티가 떠떠떠떠에서 꼭 그렇게 정말이지 필요했는가? 작가의 여성에 대한 몰이해가 반영된 것은 아닌가? 이러한 문제제기이다. 말이 길어졌지만 정용준의 소설은 다행히 극심한 정도는 아니었고 그냥 아, 역시 이 작가는 남자구나 하는 정도? 전반적으로 아주 훌륭한 작품이었다. 말을 더듬는 주인공의 심리가 아리게 잘 다가와 슬프게 읽었다. 붙임. 떠떠떠떠에서만 해도 의혹을 갖는 데 그쳤던 내용이지만 이후 단편집 가나의 모든 작품을 읽고 작가의 여성관을 나는 받아들일 수 없다는 결론을 내었다. 이 리뷰는 떠떠떠떠 작품 하나만 본 리뷰로 아름답게 평가한 내용은 내가 정용준 작가의 세계에 지닌 호감도와는 관련이 없다. 다음 리뷰에서 이 내용을 확인할 수 있다. 줄거리. 장애는 이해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오로지 확인할 수 있는 것이라는 말이 주는 무게감이 작품을 지배한다. 말더듬이 주인공은 벙어리처럼 살아가는데 인형탈 아르바이트를 하던 중 어린 시절 같은 반이었던 여자를 만난다. 극심한 발작으로 전학을 갔던 여자. 벙어리 남자와 발작하는 여자는 서로를 사랑하게 되지만 각자의 상처가 서로에게 슬픔이 되어 힘든 연애를 한다. 벙어리인 게 티 안 나는 사자 인형 남자와 발작을 하는 게 귀여운 몸짓이 되는 판다 인형 여자. 짜임새 있는 구성과 설정에 이야기가 술술 읽히는데 좋은 문장이 많았다. 1. 그녀가 벗어놓은 판다의 얼굴을 껴안고 그녀의 말을 듣고 있으면 내 안쪽 속살이 따뜻해지는 것을 느꼈다. 따박따박 움직이는 그녀의 입술 사이에서 흘러나오는 말이 물처럼 얼굴에 닿을 때마다 딱딱한 표정의 단단한 표면이 깎이거나 녹아내렸다. 2. 만약 또다시 네 눈이 지금처럼 눈물로 가득하다면 나는 너를 더 이상 만날 수 없을 것 같아. 3. 밤의 불안정한 마음 상태를 표현한 대목은 정말이지 글이 정신세계를 나타낼 수 있다면 이 부분이 최고이지 않을까 싶다. 왜 그런 생각이 들었는지 모르겠지만 나도 나만의 방식으로 괴로워야 한다는 생각이 들었다. 활자를 가만히 내려다보다 입을 열어 읽기 시작했다. 밤의 표면이 바닥에 떨어진 유리병처럼 산산조각이 났다. 깨진 조각들이 입술을 찢고 가슴을 꿰뚫었다. 이빨은 딱딱 부딪히고 입술이 떨리고 호흡은 불규칙해졌다.
여전히 읽어지지 않았지만 읽으려 했다. 말을 시작하니 방이 분주해졌다. 분명 혼자 있는 공간인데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유령처럼 소리 없이 들어와 내 곁에 선다. 어느새 발 디딜 틈 없이 꽉 찬 내 방. 그들의 귀가 나방처럼 펄럭거리며 날아다니고 몇몇은 벽에 단단하게 붙어 내 말을 듣는다. 견딜 수 없이 부끄럽고 민망했다. 무릎 꿇은 내 허벅지 위에 채찍을 휘두르며 자해하는 기분이었다. 하지만 나는 견뎠다. 더듬거리는 소리가 그녀에게 들렸으면 좋겠다는 생각 하나만 남고 모든 것이 산산이 부서지는 밤이었다. 4. 키스신 대목이 조금 상징적이고 뭉클했다. 혀가 혀를 만난다는 내용은 결코 단순하지 않았다. 오랫동안 말라있던 나의 혀가 그녀를 만나 내 혀는 물처럼 녹아 그녀의 혀에 흡수되었다는 묘사는 벙어리 소년에게 찾아온 연인이 빛이 될 것이라는 아름다운 서술이었다. 5. 손가락으로 그녀의 왼쪽 어깨에 이끼처럼 붙어있는 굳은 살을 만졌다. 생각해보니 그녀는 갑자기 잠드는 순간에 항상 왼쪽으로 졌다. 그녀의 어깨에 입을 맞추고 혀를 댔다. 단단하고 까슬까슬했다. 천천히 핥기 시작했다. 가능하면 부드러워지길 원했고 정말 그것이 가능하다면 혀가 지나가는 방향으로 쓸려 없어지길 바랐다. 아니, 그것이 옮길 수 있는 것이라면 차라리 쓸모없고 딱딱한 내 혀로 옮겨오고 싶었다. 6. 말하고 싶었다. 말해주고 싶었다. 그녀의 귀에 대고 또박또박 큰 소리로 이 마음을 표현하고 싶었다. 하지만 나는 너무도 잘 안다. 더듬거리다 결국 입을 꾹 다물게 될 것이다. 그녀는 울게 될 것이고 나를 연민하게 될 것이다. 내가 그녀에게 받고 싶은 사랑은 연민이 아니다. 7. 내 입에서 나오는 소리는 모스부호 같았다. 음성은 끊어졌고 단어는 분절되고 해체됐다. 나의 언어는 조각조각 나뉘고 찢겨져 있어 태어날 때부터 이미 죽어있는 상태였다. 내가 겨우 그녀에게 들려준 말이라곤 떠, 떠, 떠 밖에 없었다.
어렵사리 입을 열지만 역시나 말을 더듬던 주인공. 여자는 갑자기 발작을 일으킨다. 여자의 몸에 옷가지를 덮어주며 남자가 계속 말을 이어나가고 더듬더듬 사랑해를 말하며 끝난다. 작품이 줄 수 있는 최고의 희망과 메시지였다는 생각을 해본다. 좋은 연애소설, 아니 인간소설이었다.